안녕하세요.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늦은 저녁 시간인데요. 오늘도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예쁜 다육이들 소개해드려볼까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멋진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이 아이는 맥라이징이에요. 지금 환엽, 몬스터, 맥라이징을 보시고 계시는데 이 아이들은 몬스터라는 이름이 붙어서 그런지 굉장히 환엽이면서 우락부락 울퉁불퉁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환엽이어서 이 아이들은 잎장이 굉장히 짧고 넓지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독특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맥라이징의 특징은 이렇게 붉게 물듦이 굉장히 강하게 잎장의 안쪽과 바깥쪽 전체가 다 이렇게 붉게 물이 들죠. 그런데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환엽 맥라이징이에요. 환엽이어서 잎장이 요 아이들도 굉장히 통통하게 짧게 이렇게 굳혀져 가고 있는데 요 아이들은 사이즈가 굉장히 좀 큰 대품 사이즈예요. 아주 포스 있게 멋지죠. 보시는 것처럼 요 아이들은 몬스터가 아니고 그냥 환엽 맥라이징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아주 큰 대품 사이즈인데 요런 아이들은 모주로 쓰셔도 참 좋아요. 맥라이징도 아시는 것처럼 명품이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고가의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들인데 요런 아이들 하나쯤 들이셔서 요 아이들이 이제 자구가 달리고 할 때 이렇게 자구 분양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키우시는 것도 아주 포스 있고 멋진 아이들 환엽 맥라이징이죠. 이 맥라이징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붉게 물듦이 안팎으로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물이 드는데 지금 안쪽으로 초록초록 조금 보이는 부분은 이제 성장을 하는 단계에서 성장하는 단계에서 살짝이 초록의 모습이 보이기도 하지요. 지금 요런 맥라이징 사이즈 큰 요런 대품 사이즈의 아이들은 쉽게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있을 때 하나쯤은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은 환엽 맥라이징 사이즈 큰 아이들 십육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환엽 맥라이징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 이 아이 어떻게 보이세요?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은 자그마한 사이즈, 이 아이는 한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지금 색감이 참 독특하죠. 라이징 스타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음 제가 봄에, 올 봄에만 해도 요 정도의 사이즈의 아이를 십육만 원에 소개를 드렸었어요. 이 아이도 아주 귀한 명품 창이죠. 요 아이들이 색감이 굉장히 곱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지금 벌써 보시기에도 예사롭지 않잖아요, 색감이. 그리고 입장을 보세요. 이 로제트가 포스도 대단해요. 안으로 살짝 말아 올린 듯한 이 로제트와 아주 날카롭게 치켜세우고 있는 손톱과 요 색감이 아주 멋진 포스, 명품 창의 기품을 그대로 보여주지요. 라이징 스타 오늘 특가로 사만 원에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명품 창 라이징 스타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도 정말 예쁘죠. 색감도 그렇고 로제트도 그렇고 환엽 너무 예쁘죠. 달샤벳, 달샤벳 요 아이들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는데요. 제가 달샤벳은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어요. 그럴 때마다 완판하고 또 오늘 이렇게 좀 더 아주 곱고 예쁜 아이들을 또 드려서 소개를 드리게 돼서 저도 기분 좋은 달샤벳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사이즈는 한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짱짱하게 통통하게 아주 예쁘게 굳혀지고 있는 이 모습 너무 예쁘죠. 달샤벳. 달샤벳은 상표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달샤벳임에도 달샤벳이라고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그냥 샤벳이라고 한다든지 또 다른 이름으로 유통이 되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 달샤벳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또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피델리오. 이 아이들도 명품이죠. 명품인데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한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지금 되는 아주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으면서 예쁜 모습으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피델리오 가격대가 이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착해졌어요. 피델리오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아주 색감 곱고 예쁜 아이들이지요. 지금은 성장 중이라서 이게 이, 입장이 길쭉길쭉 이렇게 보이지만 이 아이들도 굉장히 예쁘게 성장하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 아주 포스 있는 단단하게 환엽으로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포스도 좋은데 가격도 너무 예뻐요. 지난주에 제가 한번 소개드려서 완판하고 또 찾으시는 분들 계셔서 또 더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 제가 또 다시 재입고했습니다. 버팔로라는 이름의 아이들인데 굉장히 아주 환엽으로 포스가 너무 멋지고 짱짱하게 예쁜 아이들. 오늘 어떤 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요게 이만 원이라고 했더니 어, 깜짝 놀라시면서 이런 아이들 진짜 굉장히 너무 착한 가격이라고 놀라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아주 멋진 포스의 아이들을 이만 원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수 있도록 오늘 재입고된 버팔로. 이 아이들 보세요. 잎장의 그 로제트도 그렇고 이 엽성도 그렇고 이 또 라인 따라서 이렇게 붉게 물듦도 멋지고 포스가 아주 대단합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정도의 아이들 버팔로 소개드렸고요. 그리고 또 보시는 이 아이 환엽 쥬피터, 환엽 주피터인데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포스 아주 대단히 짱짱하게 너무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작더라도 조금 더 착한 가격에, 좀 부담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싶었는데, 어, 이 아이가 너무 포스도 좋고 이렇게 좋은데 가격이 칠만 원이면 이 아이도 대단히 착한 가격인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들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환엽 쥬피터 오늘 특가예요. 요 정도보다 더 작았던 아이들이 십사, 오만 원씩 판매를 했었던 아이들인데 지금 지난주쯤에 제가 육만 원에 소개드렸던 아이들은 지금 이 아이들보다 훨씬 좀 작았지요. 그런데 지금 이 아이들은 굉장히 사이즈 좋고 너무 포스 멋진 아이들 환엽 쥬피터 특가 칠만 원에 소개드리는 환엽 쥬피터 소개드렸고요. 아, 지금 보시는 이 아이, 이 아이처럼 이렇게 붉은 빛이 있는 아이들이 참 많죠. 여러 종류의 아이들이 있는데 지금 이 아이는 또 저 그 어떤 아이들보다 남다른 포스가 보여지지 않으시나요? 색감이 굉장히 진하고 밝은 아주 반짝반짝 윤이 나는 너무 멋진 아이들이죠. 루밍. 근데 이렇게 붉은 빛이 나는 아이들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어, 잘 약하기 때문에 키우시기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딱 방법은 한 가지예요. 물을 조금 아껴 주시되 저면 관수 해주시고 위에다 뿌려주시지 말고 저면 관수 해주시면 오래오래 이렇게 아주 윤나는 아주 멋진 아이들 보실 수 있는 루밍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다른 홍시나 요런 아이들하고 또 다른 남다른 아주 고급진 포스가 보여지죠. 루밍 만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도록 소개드리는 루밍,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의 특가 하나 더 소개드릴게요. 워아이니. 제가 지난 시간에 좀 작은 아이들 만 오천 원에 너무도 예쁜 모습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지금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되는 아주 짱짱하게 굳혀진 큰 아이예요. 너무 멋진 포스 보여주고 있죠? 예쁘지요? 환엽이라서 동글동글 꽃처럼 예쁜데 요 아이가 오늘 특가 삼만 원이에요. 제가 지난달쯤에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오만 원, 육만 원에 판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요 아이 오늘 특가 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또 꽃처럼 예쁜 아이들 레드콘. 레드콘은 제가 언제나 소개를 드려도 항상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보기만 해도 그냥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도 로제트가 예쁘고 색감이 예쁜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또 오늘 특가 하나 더 소개드려야 드려야 되겠어요. 방울복랑 금. 방울복랑 금 한동안 굉장히 고가였지만 지금 너무도 착해져서 가격이 착해져서 정말 부담 없이 정말 이 아이들 너무 예쁘잖아요. 예뻐서 많은 분들이 진짜 품고 싶었지만 고가여서 못 품었던 아이들인데 지금은 정말 너무도 착해요. 이게 이만 원이면 이 정도의 아이들 이만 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그리고 방울복랑금은 음, 어떤 금보다 약하지 않아요. 다른 아이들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을 조금만 더 주면서 키우면 아주 짱짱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옆에서 막 잎장 떨어지는 그 사이사이 잎장과 잎장 사이에 이렇게 자구도 막 뿜뿜 나오고 있는 방울복랑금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도 솜니엄인데요. 어, 사이즈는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멋지죠? 요런 아이들 제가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리는데 요 아이들도 이 정도 사이즈가 이만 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만 원씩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 겨울이 되면서 농장들도 이렇게 노지에 놓을 수도 없고 들여놓으시기도 그렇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랑콤. 아, 이 아이들도 정말 포스 대단히 멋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은 이 아이들의 모습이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멋진, 이렇게 좀 굳혀지면 아주 멋진 이 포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인데, 지금 보시는 요 모습은 아직 아가아가한 그런 상태의 아이들이죠. 아직 아가는 아니지만 지금 성장 중이기 때문에 로제트가 이렇게 팔이 길고 해서 모양이 덜 나타나죠. 하지만 요 아이들도 굳혀지면 정말 멋진 아이들 랑콤 만 원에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요 버건이라고 하는 요 아이도 정말 멋진 아이들이에요. 아주 한 포스 하는 아이들인데 지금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요렇게 조금 자그마하면서 만 원에 소개드리는데, 요 아이들도 좀 더 굳혀지고 좀 더 성장을 하면 가격이 더 올라가잖아요. 요렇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버건. 이 아이도 물듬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죠. 로제트 보이시죠? 환엽으로 아주 예쁜 모습 버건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이렇게 또 아주 잎장이 날카롭게 치켜세우고 있는 이 모습이 또 특징인 아이들이죠. 라인 따라 물듬도 예쁘고 잎장이 굉장히 맑고 투명해요. 애니콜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 맑고 투명한데 이렇게 또 잎장이 뾰족뾰족하게 손톱을 아주 날카롭게 치켜세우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도 또 시원스럽게 약간 남성적인 듯한 그런 느낌의 아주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애니콜. 사이즈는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라인 따라 물듬이 또 시원스럽게 보이는 요런 아이들, 아주 멋진 애니콜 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또 파이어보드라는 이름의 아주 붉게 물듬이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들도 굉장히 물듬이 사랑스럽고 멋진 파이어보드, 사이즈는 이 아이들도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멋지죠? 예쁜 모습이죠? 붉게 물듬이 정말 예쁜 아이들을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지만 요런 아이들도 또, 또 색다른 모습의 파이어보드, 이 아이들도 여러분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저면 관수해서 키우시면 아주 짱짱하게 굳혀지면 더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의외로 이 흑장미를 참 좋아하세요. 근데 색감이 이 아이는 정말 아주 흑장미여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저희 들꽃피는 언덕에 모셔왔습니다. 흑장미 군생 사 두 또는 오 두, 육 두 이렇게 되는데 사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보기가 적당하고 예쁘고요. 이렇게 오 두, 육 두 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큰 얼굴이 있는가 하면 조금 작은 얼굴도 있고요. 이렇게 예쁜 색감의 흑장미 군생 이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요 아이들은 한몸 군생이에요. 한몸 군생이어서 더 아주 짱짱한 아이들이고요. 흑장미 군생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들, 이 아이들도 굉장한, 제가 진-, 정말 오늘 이 아이도 특가라고 소개를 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좋은 아이예요. 여러분들 검은 빛으로 물이 들어가는 블랙킹 많이들 좋아하시죠? 이게 검은 테두리 라인을 타고 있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처음에 수입이 되어서 들어올 때 굉장히 검었던 아이들인데 그런 상태에서는 좀 물이 좀 빠져 있기 때문에 검은 빛이 강하죠. 그런데 요 아이들이 성장을, 뿌리 내려지고 성장을 하면서 지금 물이 좀 빠져 있는 상태인데 또 다시 이렇게 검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블랙킹 사이즈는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큰 사이즈의 아이들인데 오늘 특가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환엽이어서 이렇게 잎장이 짧고 넓고 아주 검은 테두리가 강해서 너무도 멋진 아이들 블랙킹 삼만 원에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도 지금은 초록초록하지요. 그런데 요 아이들도 물들면 굉장히 붉게 물듦이 예쁜 아이들이죠. 풍금, 제가 지난달쯤에도 풍금을 소개드렸었는데 또 완판했고 또 다시 이렇게 이 예쁘고 가격 대비 너무도 사랑스러운 아이들이라 제가 다시 오늘 재입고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풍금. 요 아이는 지금 초록초록한 모습보다는 이렇게 물이 들면 더 굉장히 밝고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물이 이렇게 좀 들어가는 아이가 있고 아직 저렇게 덜 들은 아이가 있는데 물은 붙이면서 들이시면 아주 멋스럽게 보실 수 있는 풍금 만 원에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 보세요. 이 아이들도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로슈라리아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어, 바위솔 종류처럼 이렇게 자구가 동글동글 아주 꽃처럼 예쁘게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연화바위솔이나 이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예쁜데 이 아이들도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초록초록하죠. 근데 저는 물이 안 들고 이렇게 초록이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볼 때마다 정말 사랑스러움을 그대로 보여주는 아이들인데 저도 로슈라리아 가격도 너무 예쁘죠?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한 몸 군생 제법 큼직한 아이들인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로슈라리아 소개드렸고요. 요 아이들 자구가 이렇게 빙 둘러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한 몸 군생을 이루고 있죠. 요 모습 자체로도 꽃처럼 예쁜 것 같아요. 정말 꽃다발, 부케를 하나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의 로슈라리아 소개드렸고요. 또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소인제금 안 좋아하시는 분 없는 것 같아요. 소인제금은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데, 어, 이 금이 얼마만큼 많이 골고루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차이가 있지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 보세요. 너무 올금으로 들어져 있는 것보다 초록과 금과의 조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어야 훨씬 더 튼튼하고 값지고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소인제금 이만 원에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도 가격 대비 너무 예뻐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로제트 보세요. 예쁘죠? 정말 장미꽃 같아요. 활짝 핀 장미꽃 같은데 돈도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 가격도 너무 예뻐요. 사천 원이에요. 근데 요 아이들 살짝 물들기 시작하죠. 물이 조금만 더 들어준다면 더 예쁠 것 같은 돈도 사천 원, 가격도 참 착하고 예뻐요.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들은 지금 이 아이들은 파스텔 철화라고 하는데요. 정말 파스텔 톤이 은은한 이, 요렇게 물이 들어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런 색감을 환타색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그런데 요 초록의 이 색감도 굉장히 은은한 빛깔에 너무 예쁜 아이들 철화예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그런데 가격도 예뻐요. 이 아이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대품 사이즈거든요. 요런 아이들 동글동글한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파스텔 철화 만 오천 원에 소개드리는데요. 좀 더 작은 아이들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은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 파스텔 톤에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 이름도 파스텔 철화 예쁘죠? 핑크색도 아니고 연한 그 핑크빛에 그 환타색이라고 하고 살구색이라고 할까요? 요런 모습에 너무 사랑스러운 파스텔 철화, 작은 아이는 칠천 원이고요. 좀 더 큰 사이즈는 만 오천 원에 소개드리는 파스텔 철화, 요런 아이들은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이렇게 다육이 동산이 환하게 미소를 지을 것 같은 그런 아이들 파스텔 철화 소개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 브래들리 자연 군생인데요. 한몸 자연 군생이에요. 적심 군생이 아니고 이 아이들이 초록초록한 모습으로 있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쁘게 보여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리는데요. 얼굴이 보통 세 개 정도 이렇게씩 되어 있는 브래들리. 브래들리도 창이죠. 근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서 더 사랑스러운 브래들리 자연 군생 삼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말간. 말간도 예쁘죠. 말간은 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맑고 투명해서 정말 이렇게 촛농으로 꽃을 접어놓은 것 같다는 그 표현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맑고 투명한데 끝에 이렇게 핑크핑크 물까지 들어가지고 있는 말간, 너무도 예쁜 모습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 아이들은 사이즈는 그리 크지는 않아요. 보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들도 있고요. 오늘은 제가 말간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예쁜 다육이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 환엽 맥라이징 이렇게 대품 모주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예쁜 다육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